초대 고맙군.
축하해. 베겔버드 영지에서는 아주 승승장구하던데. 루크가 성격은 좀 그래도 내 기억에 패배한 적은 없거든. 루크를 이겼으니 팔리오에서도 이길 수 있을 거야. 돈 좀 만질 수 있는 기회지.
발리오? 처음 들어보는데.
아이고, 촌놈이 따로 없군. 팔리오는 도시의 밤거리를 달리는 경주야. 예전에는 지역마다 선수를 후원하기도 했지. 지금은 좀 다르지만. 베들렘과 루벤이 내세우는 기수랑 경주하게 될 텐데 난 너한테 걸겠어.
좋아, 해보지.
그래, 아주 마음에 들어. 근데 너한테 돈을 한두 푼 걸 게 아니니까 날 실망시키지는 마. 얼른 준비해. 차를 마시든 뭔가 다른 일을 하든 좆대로 하라고.
팔리오는 명예가 걸려있는 경주다. 팔리오에서 승리하는 자는 돈은 물론이고 우리의 존경심까지 얻게 되지. 자, 이제 준비하고 존나게 달려보라고.
그런 산간대기로 밥 빌어먹고 살겠어. 흥미가 있어야지 나처럼.
널 영입한 걸 보니 클리버도 가문 사나이.
천천히.
축하해.
당신은 이 거리의 영웅이야, 위쳐.
뽀뽀라도 해줄까, 게럴트? 싫어? 그럼 로치한테 뽀뽀해줘야겠네. 정말 멋졌다고.
내 보수는
가져가, 이 건방진 자식아. 오늘은 정말 돈을 더 챙겨주지 못해서 아쉬울 정도라고.
사원 경비대다! 흩어져!
일단 여기서 빨리 튀자고. 고마워, 게럴트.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온종일
오셨군.
저 병신아.
파충류의 눈?
반가워, 마스터 위쳐.
공고를 봤어. 흥미가 생겨서 왔지.
좋아, 아주 잘 됐네. 난 브린 호슈야. 공고도 내가 올렸어.
자세히 말해주겠나?
그래, 그래야지. 이리저리 고생하고 굴러서 마침내 나도 노비그라드 근처에 벌목용 땅을 가지게 됐어. 도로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항구랑 꽤 가까운 곳이지. 이제 쉽게 돈 벌겠다 싶었어. 나무꾼 몇 명만 고용하면 되는 상황이었으니까.
난 사업이 궁금한 게 아니라 괴물이 궁금한데.
다 연결된 얘기야. 그래서 드워프 나무꾼을 몇 명 고용했는데 숲에 귀신이 있다고 하더라고. 농땡이 치려고 핑계대는 줄 알았는데 숲에 들어간 녀석 중에 한 명만 살아 돌아왔어. 숲의 악마가 자기들을 공격했다더군.
먼저 보상 얘기를 해볼까? 지금 이대로는 부족해서 말이야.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진 않네. 좀만 더 깎아주면 좋겠는데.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터무니없는 가격을 부르진 않네. 좀만 더 깎아주면 좋겠는데. 아주 좋아. 그 정도라면 충분히 챙겨줄 수 있지.
내가 처리하지. 살아남은 나무꾼은 어디 있지?
어딘가에 있겠지. 마지막으로 봤을 땐 죽은 친구들을 기린다며 계속 술을 마시고 있었어.
반가워 여행자. 한 잔 걸치자고 새끼야. 쭉 마시다 보면 친구들도 편히 잠들겠지. 무언가가 내 친구들을 죽였는데 그게 뭐였는지 모르겠어. 뭔지 모르니 욕할 수도 없고.
브린 호시와 얘기했어. 친구들의 죽음에 관해 얘기해주더군.
좆같은 새끼. 숲에 끔찍한 게 있다고 그렇게 말했는데 말이야. 죽어도 안 믿더니만.
브린이 날 고용했어. 너희를 공격한 괴물을 찾아달라더군.
그래? 그럼 방금 말은 취소하지. 프린이 하플링이어도 좋은 녀석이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세히 얘기해주겠나?
우린 집말에 나무를 올리고 숲을 나가려던 참이었어. 근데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 우두머리 늑대 울음소리 같았지. 그래서 더 빨리 움직이려고 했는데 수레바퀴가 고장이 난 거야. 마그누스 리터가 나보고 오두막에서 석궁을 챙겨오라고 했어. 그래서 갔다 왔더니 사방이 피범벅이었지. 친구들의 형체도 못 알아볼 정도였어.
고맙군. 아주 큰 도움이 됐어.
그 괴물 새끼를 죽여줘.
나무꾼들의 오두막이야. 다들 어디서 죽은 걸까? 바퀴 자국이 깊어. 수레가 여기에 멈췄었군. 그리고 이 길을 따라 내려간 뒤에 공터로 향했을 거야. 싸움이 있었어. 드워프 두 명과 어떤 거대한 놈 같군. 이 녀석은 무리에 짓눌렸어. 그래서 결국 질식했군. 등의 상처가 깊군. 피를 너무 많이 흘렸어.
바위를 할퀴었어. 화가 났었나 보군. 힘이 세. 종합해보면 어린 레시엔이겠군. 최근에 여기로 온 것 같아. 놈의 토템을 찾아야 돼. 갈까마귀는 레시엔을 섬기지. 근처에 토템이 있을 거야. 레시엔의 새가 아니야. 잘 묻었네. 평범한 갈까마귀 같아. 토템의 흔적이 없어. 레시엔의 새가 아니야. 잘 묻었군. 좋아. 마침내 레시엔의 토템을 찾았군. 이제 이걸 파괴하면 잔뜩 화나서 둥지 밖으로 나오겠지.
덤벼. 제법이네. 에이랴. 가자.
반가워, 마스터 위쳐.
나무꾼을 공격한 레시안을 처리했어.
오, 그래? 아주 좋아. 나무꾼을 새로 고용하긴 해야겠지만 일할 사람이야 널려 있으니 문제 없겠지. 근데 다른 레셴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야?
그래, 가능성은 있어. 그럼 또 위쳐를 찾아야겠지.
아, 그래. 자, 보상을 줄게. 일을 잘 처리했으니 당연히 보상을 챙겨줘야지.
그럼 이만.
당신의 업적을 깎아주고 싶지만 마감이 알지.
야, 너! 그래, 너 말이야! 뇌에 물이라도 들어찼냐? 여기서 어슬렁대지 마라! 금지다! 저 자식 면상 보여? 정말 흉물스럽. 일반인들이랑 술집에 섞여들게 하면 안 되지.
온 마음을 다해 당신을 찬양합니다.
왜 그러지? 머리가 하얗네? 방앗간 아들 냈나니?
난 정말
야, 너! 그래, 너 말이야! 왜 불이라도 겹쳤냐?
반갑군, 에이비어.
반가워요.
내가 부탁하... 잘 있어. 반갑군, 에이비어. 내가 잘 있어.
반갑소.
있을까?
아,
어이!
말하자면 오늘 널 엿먹이는 새끼가 내일
자네 혹시 우리의 챔피언과 싸워볼?
이름은 게롤트.
난 베티 그루버야. 결투를 주선하지. 싸우러 온 거 맞지?
준비됐어.
들었지? 결투다! 우리의 챔피언 아치볼드 오닐, 그에 맞서는 게롤트! 시작!
좀 닥쳐라.
신사숙녀의 여러분, 새로운 챔피언이 아치볼드 오닐을 왕좌에서 끌어내렸습니다. 게롤트에게 박수를 보내주세요.
노비그라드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데 누구와 싸워야 하지?
이 지역에 챔피언이 두 명 더 있어. 골라봐. 말뚝박기와 사원경비대의 모티머 대장이지. 일단 상금부터 받아. 다 졌잖아. 마시자. 이제 해더지는데. 어?
난 정말 젖었어.
마녀들 짓이야.
나쁜 놈들 빌어먹을게!
지겨워라.
무슨 일이지?
스켈리게 놈들이 절름발이 케이티의 가게를 점령했어요.
점령했다고? 어떻게?
여관 주인을 두들겨 패고 여자들을 쫓아낸 다음 술을 마셨어요. 어제부터 계속 마시고 있는데 약탈을 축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스켈리게 놈들답네.
당신은 착한 사람 같은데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깡패들을 쫓아내야 돼요. 저희가 돈은 별로 없지만 다 같이 모으면 좀 될 거예요.
아, 알았어. 한번 해보지.
정말요? 아직 세상에 좋은 남자도 있군요. 젖었어.
미안하군 친구. 다른 데 가서 마셔. 오늘 여기는 스켈리게인을 위한 곳이니까.
여긴 노비그라드 아닌가? 노비그라드에선 노비그라드 법을 따라야지. 너희가 무시하는 그 법 말이야.
뭐? 평화롭게 술 마시는 것도 안 돼? 안 되냐고! 적당히 해, 이 자식아. 스켈리게의 분노를 느끼고 싶지 않다면 말이지.
친구들 데리고 사라져. 얌전히 떠나는 게 좋을 거야.
그래. 얘들아, 갈 시간이다. 부인이 아들을 위해 치른 값이 꽤 비쌌다고.
정말 고마워요. 저희끼리는 못했을 거예요. 많지는 않지만 이거라도 받으세요.
충분해. 그럼 이만.